안녕하세요. 엄마의 손맛입니다. 요즘 이제 가지가 부드럽고 맛있는 게 나오죠. 그래서 가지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가지는 3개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했고요. 끝에는 잘라내주세요. 이런 식으로 돌려서 이렇게 딱 끝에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쪽 끝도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하시고 길게 먹음직스럽게 썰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썰어주세요. 꽈리고추 15개 준비했습니다. 요즘에 큼직하고 이렇게 두껍게 나와요. 그래서 얇게 반으로 한 번씩 갈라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지랑 같이 찔 건데요. 이렇게 좀 해줘야지 금방 수분이 스며들면서 잘 익어요. 반으로 갈라주세요. 씨를 톡톡 이렇게 떨어져 나온 건 털어주세요. 이렇게 해야 좀 깔끔하게 먹을 수 있죠. 홍고추 2개입니다. 청양 홍고추입니다. 좀 매운맛과 단맛을 내주면 좋죠. 청양 홍고추가 매우면서도 좀 단맛이 있어요. 잘게 썰어주세요. 오늘 가지는 볶지 않고 살짝 쪄서 할 거예요. 후라이팬에 그냥 가지를 담아주세요. 가지를 넣고 기름을 부어버리면 이 가지가 기름을 다 흡수하게 돼버려요. 그러니까 기름을 먼저 넣지 마시고 이렇게 물 4숟가락에서 5숟가락 정도만 밑에 쭉 부어주세요. 그러면 이게 쪄지면서 가지에서도 수분이 나오고 너무 물르지도 않게 잘 쪄져요. 그리고 이건 꽈리고추는 그 옆으로 이렇게 같이 찔 거예요. 꽈리고추도 푹 익어야 맛이 좋아요. 이 꽈리고추를 넣게 되면 좀 매콤하니 너무 맛있어요. 가지를 올리고 꽈리고추와 함께 뚜껑을 닫고 푹 쪄주세요. 불은 강불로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김이 오르기 시작하면 약불로 낮추세요. 자, 김이 오르기 시작합니다. 지금은 약불로 줄여놓은 상태예요. 예, 열으면은 가지에서도 이렇게 수분이 나온다 그랬죠? 이렇게 수분이 나와요. 그래서 촉촉하게 쪄졌습니다. 가지도 너무 물컹해도 맛이 없습니다. 이렇게 드적드적 해가면서 이제 양념을 해줄 거예요. 불은 이제 약불로 줄이세요. 그리고 간장, 진간장 2개 들어가고요. 참치액도 한 숟가락 넣을게요. 다진 마늘 한 숟가락 들어갑니다. 이거는 미림입니다. 한 숟가락만 넣을게요. 고춧가루도 얇게 한 숟가락만 넣을 거예요. 이렇게 알룰로스 한 숟가락만 넣을게요. 너무 달지 않게 한 숟가락만 넣으시고요. 취향에 맞게 더 넣으실 분들은 더 넣어주시고요. 올리고당이나 설탕을 쓰셔도 되고요. 네, 뒤적거려주면서 가지가 벌써 촉촉하니 익었어요. 너무 익으면 물컹물컹해서 안 되죠. 아주 딱 좋게 이렇게 야들야들하게 익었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이제 홍고추 썰어 놓은 거 좀 들어갈게요. 마지막에 참기름 2숟가락 넣겠습니다. 여기 기름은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참기름 2숟가락만 넣었어요. 통깨 솔솔 뿌려주시고요. 꽈리고추 가지반찬 벌써 맛있게 완성되었습니다. 불은 꺼주시고요. 가지반찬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